74번은 우리가 풀어본 어떤 유형의 문제랑 흡사하게 생겼노? 뭐 이런 거 있잖아. 부등식의 영역과 유사한 건데, 이런 거 있지.
네.
예를 들어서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뭐 1이야. 그래놓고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 x 플러스 y의 뭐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런 거 어떻게 하노? 포인트는 얘를 뭐라 두고 k라 두고, 맞지? 그럼 k가 가지는 기하적 의미를 파악하는 거야. 그럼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가 되니까, 맞죠? 그러니까 중심이 0,2고 반지름 1은 1 이렇게 돼가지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얘랑 원과 만나도록 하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맞죠? 그래서 y절편의 범위를 구하고 이렇게 했어요. 내가 볼 땐 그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네.
그러면 이건 치환을 이용해서 그냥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로그 a의 x를 x라고 할게. 로그 a의 y를 large y라고 할게. 그럼 x랑 y가 1보다 크니까 x가 0보다 크고, 맞죠? y도 0보다 커요.
아,
그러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되네. x제곱 더하기 y제곱는, 맞지? 1 더하기 2x 더하기 1 더하기 2y 이렇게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이거 다 넘겨서 정리하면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equal 4.
x-1의 제곱 4.
그럼 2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로그 a의 xy가 취하는 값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y의 값, 얘가 취하는 값의 범위라고 보면 되니까 k.
음.
공교롭게도 내가 들었던 얘랑 거의 딱 맞네요. 그러면은 중심이 0,0이고 1,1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을 그려가지고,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k. 그러면은 k 값의 범위는 k가 가지는 기하적 의미가 뭐예요? y절편이잖아. 맞죠? 그러면 요 값과 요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원과 직선이 접하니까 오랜만이네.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과 같다. 맞죠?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 그리고 원의 중심 1,1. 맞죠?
이거 그냥 바로 하면 안 돼요?
응?
거리 단위 아니.
응. 바로 해도 되는데 이게 중심이 원점이면 바로 해도 쉬운데 조금 그냥 이렇게 계산하기 더 빠를 것 같아.
네.
그럼 루트 2분의 절대값 2 마이너스 k가 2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절대값 2 마이너스 k가 2 루트 2가 될 것이고, 그럼 2 마이너스 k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k의 최대값은 2 플러스 루트 2 루트 2가 되겠고, 맞지?
네.
그 다음에 하나는 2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네.
음,
됐죠?
네.
그러면은 2 루트 2 마이너스라고?
5번, 5번 아니에요? 5번?
지금 이거 부호가 다르잖아.
잠깐만요. 맞네요, 맞네요.
잠깐만. X 플러스 y 마이너스 k 반지름은 2. 아, 알겠다. 알겠다. 아까 xy가 0보다 크다 했잖아.
네.
맞지? 그럼 요 범위에서만 그려져야 되잖아.
음, 네,
맞나? 요 범위에서만. 그러면은 지금 아마 이 점을 지나는 순간 아니면 이 점을 지나는 순간에 k가 최소값이 되겠죠.
네,
오케이? 그럼 얘는 여기다, 그리고 대칭성을 가지니까 이 점을 지나는 순간이나 이 점을 지나는 순간이 똑같겠네. 이렇게.
음,
맞죠? 그러면은 요때가 언젠지 알면 되니까 x에 0 넣으면 y가 얼마인지 보면 되겠네.
네.
맞죠? 아, 이거 보기에 있었으면 낚일 뻔했네. 그럼 y-1의 제곱은
루트 3 마이너스 1.
3 나오네. 맞지?
네.
그러면은 이거 루트 3. 그러면 이제 y는
아, 루트 3 플러스 1인가?
1 플러스 루트 3이랑 1 마이너스 루트 3이 있을 건데 이건 1 플러스 루트 3이 되겠네요.
음, 음,
맞지? 왜냐면 여기가 1 마이너스 루트 3이 될 거니까.
네,
그러면은 얘는 1 플러스 루트 3에서 2 플러스 2 루트 2까지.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음.
오케이.